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오늘은 쿼키를 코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쿼키를 코딩하기 위해서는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구글에서 Pictoblox라고 검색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다운로드 Pictoblox 여기로 들어가면 되고요. 뭐 윈도우즈, macOS, 리눅스, 안드로이드, iOS, 크롬북까지 거의 모든 운영체제를 다 지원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 대부분은 윈도우 운영체제를 쓰실 거예요. 윈도우가 선택된 상태에서 여기 두 개의 링크가 있는데 밑에 있는 건 삼십이 비트죠. 위에 있는 건 육십사 비트고요. 내 컴퓨터가 몇 비트인지 알고 싶다 하신 분들은 설정에서 시스템으로 가보면 여기 정보가 보이죠? 여기 보시면 제 컴퓨터는 육십사 비트 운영체제라고 나와 있습니다. 정말 구형 피씨가 아닌 경우에는 웬만하면 요새 나오는 컴퓨터들은 다 육십사 비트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저는 육십사 비트로 클릭을 해서 다운로드를 받을 거고요. 뭐 여기 입력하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밑에 보면 No thanks, I just want to download Pictoblox 이걸 클릭하시면 굳이 입력하지 않아도 다운로드가 됩니다. 지금 다운로드가 되고 있죠? 자, 근데 저는 중지를 시킬게요. 전 미리 받아놨거든요. 자, 또 하나가 필요합니다. 또 하나는 Pictoblox 링크라고 해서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나오죠. Pictoblox 링크. 자, 이거를 클릭을 하고요. 여기 Windows라고 되어 있죠? 자, 이걸 클릭을 해서 또 파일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이거는 용량이 크지 않기 때문에 바로 다운로드가 되었죠? 이건 블루투스로 연결을 할 때 사용을 할 거예요. 이 방식은 마이크로비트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마이크로비트를 스크래치와 연동을 할 때 이 링크라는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죠. 지금 쿼키도 동일한 방식인 거죠. 다운로드가 끝났으니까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자, 먼저 요거부터 설치를 해볼게요. Pictoblox. 자, 버전은 현재 저는 팔 점 영 버전인데 여러분들이 설치할 당시에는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버전은. 하지만 방법은 크게 달라지지 않을 테니까 그대로 하시면 돼요. 설치 폴더를 정해주고요. 설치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여러분들 피씨 사양에 따라서 다 달라질 겁니다. 여기서 드라이버 셋업이 뜨죠. 여기서 install 눌러주시면 되고요.
설치가 다 되면 닫기 버튼을 눌러서 닫아주시고 Pictoblox는 설치를 마쳤고요. 이제 링크를 설치할 거예요. 자, 링크를 더블 클릭하면 넥스트, 예, 얘는 금방 설치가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체크박스가 있죠? Launch Pictoblox Link, 이걸 체크를 하시고 Pictoblox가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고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여기 밑에 작업 표시 줄에 보면 요거 아이콘 보이시죠? Pictoblox Link, 이게 지금 떠 있으면 실행 중인 거예요, 정상적으로. 자, 확인을 했으니까 이제 Pictoblox 앱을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딩 환경 선택이 있는데요. Pictoblox는 아이콘 방식의 주니어 블럭, 그리고 스크래치와 동일한 블록 코딩, 그리고 파이썬까지도 지원을 합니다. 우리는 블록 코딩을 할 거니까 요거 선택을 해볼게요. 자, 유아이는 스크래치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뭐 이질감이 전혀 없으실 거예요. 여기 상단 메뉴에서 보드에서 지금 Pictoblox에서 지원하는 수많은 교구들이 나오죠. 이 중에서 쿼키를 선택을 할게요. 그리고 당연히 쿼키의 전원을 켜줍니다. 블루투스 포트로 가보니까 여기 쿼키를 잘 찾았죠? 혹시 어 저는 못 찾아요 하시는 분들 있으면 노트북에서 당연한 얘기지만 여기 블루투스가 켜져 있는지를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연결을 눌러볼게요. 자, 연결이 잘 되었죠? 그러면 편집기로 이동을 해볼게요. 여기서는 지금부터는 똑같이 코딩을 하면 되고요. 처음에는 펌웨어 업로드를 한번 해주시면 좋습니다. 근데 저는 이미 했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할게요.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녹색 깃발을 클릭하게 되면 쿼키에서 이렇게 하트 표시가 나오게끔 해보도록 할게요. 녹색 깃발을 클릭을 하면 짠! 이렇게 하트 표시가 나오죠? 이번에는 한번 움직여 볼게요. 일 초 동안 앞으로 움직이도록 명령을 내려봤습니다. 자, 실행을 하면 자, 이렇게 일 초 동안 잘 앞으로 움직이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쿼키를 Pictoblox에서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혹시 블루투스가 아니라 시리얼 포트로 연결하실 분들은 교구에 동봉되어 있는 유에스비 케이블을 이용해서 연결을 하셔도 됩니다.